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Speaking Practice Book을 이용해서 문장 패턴들을 연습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문법 연습을 이런 식으로 하면은 굉장히 speaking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오늘의 도우미 곰순이 친구를 소개합니다. 자, 이 책으로 연습을 하기 전에 우리가 배운 내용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예시를 하나 들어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오늘 이 곰순이 친구가 can과 be able to에 대해서 배웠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여기 you can fix, 너는 고칠 수 있다. 이 문장은 똑같이 you are able to fix, 너는 고칠 수 있다. 같은 의미지만 영어로 표현하는 방법이 두 개예요. You can fix, you are able to fix. 자, 여기 X표 되어 있죠? 이거 부정문이에요. You cannot fix, 고칠 수 없다. 이 말은 똑같이 you can't fix 이렇게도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be able to를 이용해서 you are not able to fix, 똑같이 너는 고칠 수 없다. You aren't able to fix 이렇게 줄임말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question mark, 의문문이죠. Can you fix? 넌 고칠 수 있니? 이런 의미이고 Are you able to fix? 너는 고칠 수 있니? 똑같은 의미인데 표현하는 방식이 다릅니다. 자, 그래서 이 패턴을 연습을 할 거예요. 자, 이제부터 곰순이 친구가 어떻게 연습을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 친구를 여기 놓고 먼저 이 speaking book에서 선생님이 정해주시는 단어가 있어요. 왜냐면 이 speaking book에는 여기 한 장을 먼저 넘기면 question words, 의문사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누가 했는지 주어가 나옵니다. 근데 여기는 인칭만 적혀 있어요. 나는, 너는, 그는, 그녀는, 그것은, I, you, he, she, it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인칭만 가지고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한 장 넘기면 이렇게 단어가 쭉 나오는데 여기는 레벨 1, 1 단어입니다. 오늘은 저는 레벨 4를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레벨 4. 레벨 4에서 페이지 18쪽. 선생님이 페이지를 정해 주실 거예요. 이렇게 18쪽 쪽수를 보면 레벨 4의 동사가 이렇게 쭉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miss를 가지고 먼저 연습을 할 건데, 자, 아까 우리가 이 앞에서 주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지만 이 you는 한 명일 때도 너고 여러 명일 때도 너니까 그냥 중복해서 하나로 퉁칠게요. 그래서 총 7개의 주어를 가지고 연습을 할 거예요. 첫 번째, I로 연습을 해볼게요. I와 Miss, 여기 있는 동사 첫 번째 동사 miss를 가지고 여기 아까 보여드렸던 패턴을 연습하는 겁니다. 나는 놓칠 수 있다. 이렇게 되겠죠? 연습을 할 때는 뭔가 의미가 조금 어색하지만 그래도 연습이니까 그냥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나는 놓칠 수 있다. I can miss. I cannot miss. I can't miss. Can I miss? 이 부정문은 둘 중에 하나만 해도 돼요. 저는 여기 두 개 다 써 있어서 두 개 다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다 했으니까 옆으로 넘어가서 I am able to miss. I am not able to miss. Am I able to miss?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돼요. 자, 다시 돌아와서 여기 miss를 연습했죠? 그럼 그 다음에 hurt로 해볼게요. 이제는 말로만 안 보고 I can hurt. I cannot hurt. Can I hurt? I'm able to hurt. I'm not able to hurt. Am I able to hurt? 사실 말은 이상해요. 나는 다칠 수 있다. 좀 이상하지요? 그래서 근데 연습이니까 그냥 말로 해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pack, 짐을 꾸리다로 해볼게요. I can pack. I cannot pack. Can I pack? I'm able to pack. I'm not able to pack. Am I able to pack? 이런 식으로 요쪽 한 줄 단어를 쭉 여기 끝까지 연습해 주세요. 그러면은 I로 연습하는 게 끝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주어는 you입니다. You. You와 understand를 가지고 연습을 해볼게요. You can understand. You can't understand. Can you understand? I am able to. 어, 실수, 실수. You are able to understand. You're not able to understand. Are you able to understand? 그 다음에 you와 shout를 이용해서 You can shout. You cannot shout. Can you shout? You are able to shout. You're not able to shout. Can you able to shout? 이렇게 해서 또 쭉 끝까지 연습을 해주세요. 그럼 그 다음에 여기는 그 다음 주어를 이용해서 그 다음에 he를 이용해서 여기는 근데 여기까지 쭉 했더니 그 다음에는 단어가 두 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He can decide. He cannot decide. Can he decide? He is able to decide. He is not able to decide. Is he able to decide? 해서 he can hide. He cannot hide. Can he hide? He is able to hide. He is not able to hide. Is he able to hide? 여기까지 연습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같은 방법으로 she, it, we, they 까지 연습을 하면 연습이 끝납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모두 열심히 연습해서 언젠가 영어로 자신있게 말하는 그날을 기다려 볼게요. 자, 오늘도 수고했습니다. 안녕!